안녕하십니까. SEEM 아이디어 팩토리 책임연구원 용호 박사입니다. 오늘은 히오키 3120 voltage detect 사용법과 간단한 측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로상에 전압이 유지되어 있는지를 간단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voltage detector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본 측정기는 교류전력 70V부터 1000V까지 전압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ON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ON을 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blue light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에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Internal Battery Check, 녹색, 전원을 켰을 때 녹색으로 표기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etection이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red light와 buzz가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것을 가지고 몇 개의 포인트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유도등입니다. 유도등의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유도등을 가까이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detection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설 전류가 상당히 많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보시 배터리 충전기 되겠습니다. 본 충전기에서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까이만 가져간데도 불구하고 누설이 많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류가 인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전기기기의 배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통전이 되고 있는 상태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detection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측정해 본 바와 같이 전류가 흐르는 곳에서는 아주 양호하게 감지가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업장에서 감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voltage detector 정도는 구매를 하고 계셔서 전기작업 시 꼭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